다른 생명체로 변할 수 있는 돌.
전지전능한 존재가 구형태의 존재를 만들었고 땅에 던져놓고 지켜보기로 했음.
それはしばらく石の姿になって過ごした。
그리고 몇 번의 계절이 지났을 때 늑대 한 마리가 상처 입은 채로 돌아다니다가 돌 앞에서 죽었는데,
それは狼の姿になった。
이후 죽은 늑대가 왔던 길을 다시 밟으며 걸어가기 시작했고 늑대의 주인이었던 소년과 마주치게 됐음. 고립된 곳에서 혼자 살던 소년의 가족은 오 년 전 모두 남쪽으로 떠난 뒤 돌아오지 않았고 고독한 생활을 하던 소년은 결국 가족들을 찾으러 떠나기로 결심했다.
君も一緒だ。
그렇게 남쪽으로 한없이 나아가는 소년은 메시지를 발견하게 됨. 그런데 실수로 발이 빠져버렸고 다리에 커다란 부상을 입게 됐는데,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발견된 돌. 그리고 이곳에 많은 사람들의 무덤과 생활의 흔적들이 남겨져 있었다. 설상가상 다리의 상처 때문에 쓰러진 소년. 소년은 감염으로 죽어가면서 자신을 기억해달라는 말을 남겼고.
それは人間の姿を獲得した。